규율과 질서는 지키되 개인의 자율과 창의는 최대한 존중되어야 한다. 존중되어야 할 것. 기업이든 사회든 학교든 어디든 간에 규율과 질서는 반드시 필요하고 지켜져야 한다. 만일 규율이 없거나 질서가 지켜지지 않으면 혼란스러움으로 인해 모두가 피해를 보게 된다. 이건희는 이에 머물지 않고 개인의 자율과 창의는 최대한 존중되어야 한다고 말한다. 개인의 자율과 창의가 존중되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개인이 지닌 능력을 최대한 끌어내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기 때문이다. 개인의 자유를 살려주면 무한한 창의력이 발동하게 되지만 개인의 자유를 억압하면 그 사람이 가진 능력은 움츠러들게 된다. 만일 에디슨의 어머니가 아들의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장애 점으로 여겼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아인슈타인의 어머니가 라틴어를 빵점 맞았다고 아인슈타인의 자율성을 억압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또 이웃집 아주머니에게 너는 작가가 될 수 없을 거라는 말을 듣고 낙심한 앤데르센에게 그의 어머니가 같은 말로 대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 에디슨도 아인슈타인도 안데르센도 그대로 묻히고 말았을지도 모른다. 그들은 현명한 어머니를 둔 덕에 자율성을 잃지 않고 창의력을 키운 끝에 최고가 될 수 있었다. 이건희는 경영자이지만 웬만한 제품은 분해하고 조립했다고 한다. 이는 무엇을 말하는가? 바로 자율성에 따른 창의력 키우기이다. 성공한 이들은 이런 과정 속에서 자기만의 새로운 것을 발견했음을 잊지 마라. 한 개인에게 있어 자율과 창의성은 생명과도 같다. 이것의 여부에 따라 성공적인 인생이 되기도 하고 평범한 인생이 되기도 하기 때문이다. 자율과 창의성은 반드시 필요한 마인드이다. 마음과 양식을 주는 더 엔터 TV를 듣는 모든 이에게 온갖 좋은 일이 눈송이처럼 쏟아지길 기원합니다.